조선 총독부 조선사 편수회는 살아있다. 그냥 살아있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 역사 교과서를 지배하고 있고 우리나라 역사학계를 지배하고 있고 대한민국 국민들, 특히 대한민국의 정치가 관료들의 머리를 지배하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 조선사 편수회는 조선총독부 직속으로 만들었죠. 그래서 조선사 편수회라고 하니까 마치 역사학자들이 하는 것 같은데 역사학자들 조직이 아니에요. 조선사 편수회의 회장은 누구냐면 조선총독부 정무총감. 그러니까 정무총감은 지금으로 치면 국무총리인데 그냥 국무총리가 아니라 국무총리 겸 행정자치부 장관 겸 법무부 장관 겸 검찰총장 겸 모든 걸 다 장악한 그런 인물이 조선사 편수회 회장이고, 그 조선사 편수회 고문으로는 나라 팔아먹은 이완용, 권중현 이런 인물들이 고문이에요. 그러니까 정치 조직이지 역사 조직이 아닌 겁니다. 그런데 일본은 우리나라를 점령하자마자 그 총독부에 취조국을 세우고 거기에 구관제도 조사사업이란 걸 하는데, 구관, 조선의 옛날 관습이 뭐냐 라는 거를 핑계대 가지고 조사사업을 하는데, 이 조직이 바로 한국사를 조직적으로 왜곡하는 그런 총독부 조직이죠. 그랬다가 십육 년에 저 구관제도 조사사업이 조선반도사 편찬위원회로 이제 이관이 되는데요. 이름 자체가 이 조선반도사는 이성계가 세운 그 조선사가 아니라 우리 역사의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쓴 건데, 이름 자체가 조선반도사예요. 그건 뭐냐면 이미 우리 역사를 반도로 축소시켜 놨다라는 걸, 그 목적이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반도의 북쪽에는 중국 한나라의 식민지인 낙랑군을 비롯한 한사군이 있었고, 반도의 남쪽에는 임나일본부가 있었다. 그러니까 너희 역사는 바로 북쪽이나 남쪽이나 다 식민지로 시작했다. 지금 일본의 식민지가 된 것은 너희 역사의 당연한 귀결이다. 그 목적을 위해서 썼는데 가장 많이 쓴 인물이 이마니시 류예요. 지금 남한의 식민사학자들이 역사의 신으로 떠받드는 인물이죠. 이 이마니시 류가 바로 천구백이십이 년에 일본 서기에 나오는 야마토왜 땅이라는 기문국을 갖다가 최초로 전북 남원이다 라고 주장했더니 지금 전라도 천년사에서 일본 서기의 기문을 갖다가 남원으로 비정해가지고 지금 호남 사람들이 상당히 들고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전혀 이 나라 역사학계는 이 사람들 논리에서 전혀 벗어나고 있지 못했다 하는 이야기. 그러다가 천구백이십이 년에 조선사 편찬위원회로 확대됐다가 그 다음에 천구백이십오 년에 조선사 편수회를 만들어가지고 이제 조선사를 편찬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일제 역사학은 다 뿌리가 있어요. <clears throat> 대한제국을 점령하자마자 취조국을 만들고 조선 반도사 편찬위원회를 만드냐면 과거 임진왜란에서 착안하는 게예요. 일본은 임진왜란에서 우리가 왜 졌을까? 왜 이기지 점령을 못했을까라는 걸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과거 숙종 임금 때 일본에서 소혜 유성룡 선생의 징비록을 몰래 빼갔어요. 징비록은 뭡니까? 소혜 유성룡 선생이 임진왜란 때 영의정 겸 도체찰사 군사령관 자격으로 전란을 극복한 그런 내용이죠. 그러면서 우리가 대비하지 못하면 또 이런 일을 당할 수 있으니까 대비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당한 쪽은 잊어버렸는데 먹으려고 했던 쪽은 그 징비록을 몰래 빼가서 상당히 소동이 벌어졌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일본 구구파들은 호시탐탐 다시 여기 먹으려고 하는데 우리는 오히려 지금 갖다 바치는 그런 형국인 거죠. 그래서 임진왜란 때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보낸 군사가 십오만 명이에요. 다 조총으로 무장했죠. 당시 일본 군이 가지고 있던 조총수가 유럽 전체 조총수보다 더 많았어요. 당시 제승방약 체제라는 것이 조선의 방어체제인데, 제승방약 체제가 뭐냐면 일본이 쳐들어왔어요. 그러면 전군사를 모읍니다. 모아가지고 중앙에서 내려간 총사령관이 한 방에 적을 섬멸하는 제도인데, 한 방에 적을 섬멸하니까 멋있잖아요. 그런데 그 한 방의 싸움에서 지면은 대책이 없어요. 그래서 바로 신립이 총사령관으로 싸우러 갔는데 군사가 얼마 있었습니까? 팔천 명밖에 없었죠. 다 끌어모은 군사가 조선은 이미 내부에서 붕괴가 됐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일본이 못 먹었냐 이겁니다. 그거를 아주 많이 연구를 했죠, 일본은. 그래서 이 임진왜란에서 우리가 왜 패했나라는 걸 연구하면서 정한론이 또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요, 일본 내에서는 정한론이 또 왜 천팔백칠십 몇 년에 왜 나오냐면 그 뿌리가 있어요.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정유재란 와중에 이제 세상을 떠나죠. 그러면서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도요토미 히데요시 아들 세력하고 그 세키가하라 전투에서 승리를 하면서 도쿠가와 막부를 성립시키잖아요. 그러고 나서는 이 도쿠가와는 조선에다가 외교관계를 다시 열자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 조선에서 노하죠. 그랬더니 이 도쿠가와가 우리는 임란 때 파병 안 했습니다. 이 도쿠가와 세력은 일본의 동부 쪽이에요.
도요토미 히데요시 이쪽 세력은 일본의 서부 쪽이고, 좋게 말하면 일본의 서부 쪽은 주로 이쪽 가야계 백제계가 많이 가서 자리를 잡은 건데요. 그래서 일본 역사는 동부 쪽이 정권을 잡으면 아시아가 평안하고, 이 서부 쪽이 정권을 잡으면 아시아가 시끄러운 게 하여간 일본의 역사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디 침략하려고 생각을 잘 안 하잖아요. 근데 저 일본의 서부 세력이 정권을 잡으면 꼭 한국 점령하려고 그러고 항상 이제 중국 침략하려고 그러고 해갖고 문제가 되는데요. 그래서 우리 임란 때 파병 하나 있다. 그러니까 조선에서 그런 임진왜란 때 선릉을 파괴한 범인을 인도하면은 수교하겠다라고 하니까 도쿠가와가 대마도에 잡혀있던 사형수 두 명을 갖다, 아, 이놈들이 범인입니다라고 해서 조선에 인도해요. 물론 이제 선릉 파괴한 범인은 아닌데 조선에서도 명분 쌓게 하는 거니까 그 두 명을 선릉 파괴한 범인이라고 인도했으니까 그 두 명의 목을 베고 다시 수교를 했어요. 이때는 조용했습니다. 조용하다가 이 어떻게 됐냐면 일본에서 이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전란 중에 세상을 떠났잖아요. 그러니까 도요쿠니 신사라고 이 도요토미를 풍신수길이라고 하잖아, 한자로. 도요쿠니 신사는 풍자 따가지고 풍국 도요쿠니 신사를 세워서 도요토미를 신으로 떠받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도쿠가와 막부가 들어서면서 도요쿠니 신사를 전부 다 없애버렸죠. 그러다가 그러면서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따르던 무사들이 전부 다, 다 정권 빼앗기고 하급 무사로 전락을 했어요. 그러다 일본에서 그 천팔백오십삼 년에 미국의 페리 제독이 흑전, 철선을 가지고 와가지고 개국 요청을 하잖아요. 거기에 이제 막부가 싸우지 않고 문을 열면서 아, 저 막부 허약하구나, 우리가 무너뜨릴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서부지역 무사들이 모이기 시작해요. 그 핵심이 바로 요 조스번하고 사스마번인데 요 두 개를 따가지고 사스마 조스동맹, 그래서 살장동맹이라고 해가지고 일본에서 유명한 동맹이에요. 요 두 번의 무사들이 하급 무사 주축들인데 요 무사들이 군사적, 정치적 동맹을 맺어가지고 막부를 타도하자. 그런데 우리의 지위가 너무 낮으니까 우리가 감히 막부를 타도하겠다고 나오긴 힘들다. 허수아비 일왕 있잖아. 거기 허수아비 일왕을 봉대한다는 천황봉대라는 명분을 내세워가지고 막부하고 싸우면 되잖아 라고 해가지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사이고 다카모리나 이제 이런 인물들이 그 사스마 조수 동맹을 맺어가지고 그 막부를 공격하기 시작하죠. 여기 나오는 인물들이 바로 일본에서는 메이지 유신 삼걸이라고 해가지고 일본의 한 대단히 유명한 인물들이에요. 이 사이고 다카모리 사스마번, 카도 다카요시 조스번, 그 다음에 오쿠보 토시미치 사스마번, 요 인물들이 사스마 조스동맹을 맺은 그런 인물들인데요. 나중에 그 중에서도 이 조스번 출신들이 이토 히로부미, 야마가타 아리토모, 거기다 근래에는 기시노부스케, 이들이 다 조스번 출신들인데 조스번이 지금의 야마구치현이에요. 야마구치에만 일본에서 또 조직폭력배의 야쿠자의 아주 고향으로 아주 유명한 데죠. 그런데 이쪽 사람들이 드디어 이 아래에 사츠마 쪽하고 손잡고 막부를 이제 타도하고 천황 봉대한다는 미명으로 이제 일왕을, 교토에 있던 일왕을 모시고 이 도쿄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세칭 메이지가 이제 <clears throat> 그 실제로 뭐 집권을 한다라고 하는데요. 메이지하고 우리의 고종 황제하고 동갑이에요. 즉위한 날짜도 비슷해요. 그런데 이들이 사츠마 조스번 이 사람들이 정권 잡고 나서 이 메이지를 갖다가 오사카에 모시고 갑니다. 모시고 가서 어딜 가냐면 바로 폐허가 된 도요쿠니 신사를 모시고 가야. 거기에서 메이지가 한 말이 풍신수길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황위를 갖다 해외에 선포했는데, 해외가 어디예요? 조선이죠. 수백 년 동안 묻혀 있었더니 한심하도다. 국가의 대훈공이 있으면 시대를 초월하는 것이다 라고 해가지고 메이지가 도요쿠니 신사의 복원을 명령하죠. 그래서 이 도요토미 신사를 거대하게 복원을 하고, 저 산을 파봤더니 뭐가 유골이 하나 나왔어요. 아, 이 유골이 바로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유골입니다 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clears throat> 무덤도 딱 만들어 놓고 역자 조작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일본은 원래 역자 조작에 상당히 그런 능한 나라예요. 여기에서 이제 이 사람들이 임진왜란에 왜 실패했나, 칼만 가지고 들어갔다 이거예요. 요번에 다시 들어갈 때는 붓을 가지고 들어가야 되겠다, 역자를 가지고 들어가야 되겠다라고 해서 정한론이 나오는 겁니다. 그 정한론은 반드시 두 구조로 돼 있어요. 하나는 칼, 하나는 붓. 이 두 개를 같이 가지고 들어왔는데 세칭 이게 지금 대박 쳐갖고 아직까지 남한 식민사학계를 백 퍼센트 장악하고 있는 겁니다. 이 군사만 들어온 게 아니라 일본의 이 극우 세력들, 이게 이제 현양사와 흑룡회인데, 일본의 야쿠자들은 단순히 깡패들이 아니에요. 이 자기 자신들은 다 사상가라 그래요. 아주 일본 국수주의 극우사상가라고 하는데, 우치다 료헤이나 도야마 미쓰루 아주 두산만이라고 아주 유명한 이 야쿠자의 계보죠. 이 계보들이 지금 이어져 가지고 야마구치가 일본 야쿠, 야쿠자의 아주 본향처럼 돼 있는 건데요. 이 아유카이 후사노신이 현양사하고 관련이 있는 인물인데, 저 현양사가 천팔백구십오 년에 경복궁 담 타넘어 들어와 가지고 명성황후 시해하고 거기다 석-, 시신에 석유 뿌리고 불태운 그런 조직인데, 이 아유카이 후사노신이 그 중에 한 명이었어요. 근데 아유카이가 나중에 역사 연구한답시고 역사 연구에서 일본서기 조선지명교라는 책을 썼어요. 내용은 뭐냐면 일본서기에 나오는 지명을 일본에서 안 찾고 조선에서 우리 땅에서 찾아가지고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를 야마도의 식민지로 조작해놓은 책인데, 바로 이 아유카이 후사노신에 대해서 대한민국 국사편찬위원회에서 대단히 높게 평가를 해요. 이 얘기는 다시 말하면 일본 군부의 총칼뿐만 아니라 야쿠자의 칼하고 야쿠자의 붓, 이것이 결합된 것이 정한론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조선사 편수의 사업 개요인데, 조선인은 여타 식민지의 야만미개한 민족과 달라서 독서와 문장에 있어 조금 더 문명인에 뒤떨어질 바 없는 민족이다. 고래로 사서가 많고 또 새롭게 저작에 착수된 것도 적지 않다. 그래서 전자는 독립시대의 저술로서 현대와의 관계를 결하고 있어 헛되이 독립국 시절의 옛꿈에 연연케 하는 폐단이 있다. 그러니까 어떤 책들은 보니까 자기네가 일본에게 점령당하기 이전의 이야기를 서술한다 하는 이야기도 독립국으로, 그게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후자는 근대 조선에 있어서의 일로 일청간의 세력 경쟁을 서술하여 조선에 나아갈 바를 설파하고, 혹은 한국 통사라고 일컫는 한 재외조선인의 저서 같은 것은 진상을 규명하지 않고 함부로 망사를 드러내 보이고 있는 것이다. 이러한 사적들이 인심을 현혹시키는 해독 또한 참으로 큰 것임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것이다. 이게 대단히 중요한 문장입니다. 뭐냐면 한국 통사라고 일컫는 한 재외조선인의 저서, 이 재외조선인이 누구냐 이거죠. 일본 밖에 있는 조선인, 바로 대한민국 임시정부 이 대 대통령 백암 박은식 선생의 한국 통사를 말하는 건데요. 일본이 정한론을 가지고 와서 한국사를 왜곡해 놨더니 박은식 선생이 한국 통사를 딱 출간을 하니까 그것이 국내에 몰래 들어와 가지고 지식인들이 돌려본다 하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거를 논리는 논리대로 논파하겠다라고 해서 조선사 편수에서 조선사 이제 편찬 사업을 하기 시작하는 건데요.
여기에서 아까 일본인들이 한 재외조선인의 저서라 그랬죠. 그분이 백암 박은식 선생인데, 우리나라 독립운동사는 이 다른, 다른 나라하고 달리 다른 나라는 주로 군인들이 많이 싸우는데 우리나라 독립운동가들은 대부분 역사학자들이에요. 역사학에서 독립운동의 논리가 나온 겁니다. 대일항전의 논리가. 그래서 이대 대통령 박은식 선생, 그 다음에 임시정부가 국무령제, 내각 책임제로 그 개헌했을 때 초대 국무령 석주 이상룡 선생 대동국사를 쓰셔가지고 이 대동국사가 신흥무관학교의 국사 교재였죠. 그러니까 신흥무관학교는 김산, 리메일즈가 쓴 아리랑의 주인공이 김산이잖아요. 신흥무관학교를 회고하는 거 보면 두 가지를 했다는 거예요. 하나는 군사훈련을 열심히 했고 또 하나는 국사 공부를 열심히 시켰다 라고 하는 이 석주 이상룡 선생의 그 교재가 신흥무관학교의 국사교재가 대동국사인데 지금 남아있지 않아요. 그 다음에 무원 김교원 선생은 유학자인데 규장각 부제학까지 한 당대 최고의 유학자인데 아, 이 나라가 왜 이렇게 망하게 됐느냐라고 분석하다 보니까 아, 우리가 유학의 사대주의로 추종해갖고 망했다. 그래서 유학의 사대주의를 버리고 나니까 뭐가 있느냐. 아, 우리의 국조인 단군이 그제서 새롭게 보여가지고 단군교의 나철, 나인영 선생이 만든 단군교에 가입을 해서 단군교가 나중에 대종교로 바뀌는데 대종교의 이 대 이제 교주가 되는 분이죠. 그 다음에 뭐 단재신초 선생은 감옥에서 이제 <clears throat> 조선한국사를 쓰시는 분이고, 희산 김성학 선생, 이분은 이제 독립운동가 편에서 생존 독립운동가들이 모여가지고 쓴 책이 이제 한국 독립사인데요. 희산 김성학 선생의 짤막한 자서전을 보면 이분이 대한민국 임시정부 학무국장, 교육부 장관도 했어요. 그 다음에 또 뭘 했냐면 참의부 참의장, 그 만주에 있는 소간도, 그러니까 압록강 북쪽에 무장 세력이었던 참의부 참의장으로 국내 진공작전을 여러 번 지휘했는데 이분이 체포되고 나서 일제로부터 손발이 부러지는 수십 차례의 악형 고문을 당했다는 겁니다. 근데 고문의 종류가 두 가지예요. 네가 상해에서 무기를 사다가 만주에 뿌렸는데 어떤 경로로 구입해가지고 뿌렸냐라는 것하고, 또 하나 네가 독립운동 사료를 감춰놨다는데 그 사료 어디다 감췄냐, 그 두 가지 혐의로 혹독한 고문을 수십 차례 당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일본이 바로 무장항일 투쟁과 역사를 같이 봤다는 거죠. 근데 지금 여러분들 학교 다니면서 백암 박은식 선생의 이름은 들어봤을 거예요. 단재신초 선생도 이름만 들어봤죠?
조선상고사가 뭔지 전혀 학교에서 안 가르치죠. 일반 학교 말할 것도 없어요. 제가 사학과에서 학사, 석사, 박사까지 했는데 이분들의 역사관 한 시간도 배운 적이 없어요. 커리큘럼 자체가 없어요. 커리큘럼 자체가 전부 다 있는 건 이 조선사 편수에서 만든 역사들, 이 쓰다 쇼키치, 정한론의 핵심 이론이 이 쓰다 쇼키치라든지 이마니시 류라든지 아직도 남한의 식민사학자들, 제가 왜 남한이라 그러냐면 북한은 이미 저 역사학을 전부 다 천구백육십 년대에 완전히 루파를 했는데 남한만 아직 그 일제 식민사관을 추종하기 때문에 이 얘기할 땐 남한이라고 해야 돼요. 남한 식민사학계에서 신으로 역사의 신인 것처럼 떠받들고 있는 쓰다 쇼키치인데, 쓰다 쇼키치의 핵심 이론 중에 뭐가 있냐면 그 야마토왜 중심사관이란 게 있어요. 핵심은 뭐냐면 그 이마니시로 다 마찬가지인데, 원래 일본이란 나라는 이 고조선 시절부터 이쪽 사람들이 건너가가지고 시작하는 겁니다. 근데 그걸 부인하죠. 부인하고 일본 민족은 원래 일본 열도에 자생했다. 스스로 생겨났다. 그런데 일본 열도에는 고대부터 군사강국인 야마토왜가 있었다. 그래서 야마토왜가 고대부터 바다를 건너가지고 한반도를 점령했다. 이게 야마도의 중심사관인데 지금 가야사 복원하라 그랬더니 임나일본부사를 복원하고, 전라도 천년사 쓰라 그랬더니 전라도를 고대부터 왜 식민지였다고 써놓은 게 전부 다 이 쓰다 쇼키치 손바닥에 놀아나는 거예요. 이 쓰다 쇼키치의 와세다대 제자가 바로 이병도고, 그 다음에 이 신석호, 이런 사람들이 일제 식민사학 정한론을 추종하던 그런 사람들이죠. 해방 이후에도. 그런데 우리나라의 역사학계 구조가 사람들이 이해를 잘 못한 부분들이 많아요. 한국에서 한국 사람들이 사학과 교수인데 설마 일제 식민사관 추종하겠어? 그 설마가 사람 잡는단 말이 딱 있죠. 한때 이기백 교수가 글 쓰는 논법이 그래요. 서론에서 항상 식민사학 딱 비판하는 척해요. 그 다음에 본론 들어가면 전부 다 식민사학 일색이죠. 그럼 이병도, 신석호는 친일 반민족 행위자들인데 이 친일 반민족 행위자를 어떻게 보는지를 알면은 이 이기백 교수가 쓴 한국사 실론이 어떤 사관으로 되어 있는지 다 알 수 있어요. 대학을 졸업한 후에 이병도 선생으로부터 입은 학은은 일일이 다 여기에 적을 길이 없다. 그 은혜에 만에 하나라도 갚지 못했던 것을 부끄러이 생각할 뿐이다. 그럼 여기에서 올바른 민족사가 나오겠어요?
이병도는 이에 고증을 더하여 정확한 역사적 사실을 밝히는 데 주력한 것이다. 이로 인해서 두개 사학을, 두개 사학이란 말이 뭐냐면 식민사학자들이 마치 이병도 호가 두개 이병도인데 이병도가 대단한 역사를 이룬 것처럼 이병도 역사관을 갖다 두개 사학이라고 떠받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점이 두개 사학으로 하여금 긴 생명을 가지게 되는 이유이기도 한 것이다 라고 아주 극찬해놨죠. 근데 김용섭 교수라고 서울대 국사학과에 있다가 민족사학적 성향이 있다 그래서 거기 있기 힘들어가지고 연대로 가서 정년한 분 있는데요. 뭐 이분도 나중에 신석호를 기르는 치암학술상을 탔으니까 아직 뭐 선명하다고 볼 수는 없는데 어쨌든 이분이 남긴 짤막한 글들 속에 많은 이야기가 있어요. 그 중에 무슨 이야기가 있냐면 본인이 서울대 사학과에 있을 때 일본의 조선학회라는 게 있어요. 일본에서 뭐 친한파다 그러면 정한론제로 보시면 딱 맞아요. 일본의 조선학회, 그건 완전 정한론 설파하는 그런 학회인데 거기에 오라고 초청하는 겁니다. 육십 년대 일본 가기, 해외 가기 쉽지 않잖아요. 그 본인은 거절했는데 서울대 국사학과 교수가 하는 말이, 아, 두개 선생이 일본 갔더니 천리교, 일본의 천리대학이라고 있는데 일본 구구파에서 설립한 대학인데요. 이 천리대 출신들이 조선학회를 많이 주도해요. 거기에서 두개 선생에게 천리교의 교복을 입히고 예배에 참석하게 했다더군. 이게 뭐냐면 한국 국사학계의 태두라는 사람이 일본 구구파 종교인 천리교에 가가지고 예배 참석했다는 거예요. 그 사람을 갖다가 선생으로부터 이분 학은은 일일이 다 여기에 적을 길이 없다. 그 은혜에 만에 하나라도 갚지 못했던 것을 부끄러이 생각할 뿐이다. 이 머리 구조에서 식민사학 타파가 나오겠냐고요. 해방 이후 칠십 년까지 그냥 일본 그 정한론을 추종하면서도 아닌 척하는, 그 서문에다가는 다 식민사학의 비판 한마디 해놓고 나서 본론에 들어가면 전부 다 식민사학하는 그 구조가 팔십 년 유지되고 있다가 요즘 와서 위기에 빠지고 있는 거죠. <clears throat> 또 하나 뭐냐면 이 나라 역사학계에는 보수 진보가 없다 그랬잖아요. 여기서 얼마 전까지 한국 진보사학계의 뭐 대표인 것처럼 여겨졌던 고려대 강만길 교수가 역사가의 시간이란 자기 저서전에 쓴 거에 자기가 이런 지도교수를 만나지 않았다면 아마 학문 생활을 하기 어려웠을 것이라는 생각이다. 이 같은 은사님들의 교육자로서의 충정과 학자로서의 폭넓은 학문관이 뒷받침되어 역사 연구자로서의 길을 걸을 수 있었다고 생각하면 그 같은 뜻높은 뒷받침에 부응할 만한 결과가 되었는지 자성하지 않을 수 없다. 친일 반민족 행위자를 이렇게 칭송하는 진보사학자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강만길 교수가 그 친일 반민족 행위 진상규명위원장을 했잖아요. 거기에서 벽초 홍명희 선생의 집안, 벽초 홍명희 선생의 아버지 홍범식 선생은 그 <clears throat> 군수하다가 나라 망하니까 자결한 분이에요. 벽초 홍명희 선생은 그 독립운동가죠. 민족연합전선인 신간회가 결성됐을 때 민족주의자 이상재 선생이 신간회 회장하고 사회주의자 홍명희 선생이 민가, 그 신간회 부회장을 했죠. 좌우합작을 한 거죠. 그 다음에 이 홍명희 선생의 아들인 홍기문 선생도 독립운동가예요. 이 집안에는 홍명희 선생의 할아버지가 중추원의 직을 가지고 있었다고 해가지고 친일 반민족 행위자로 선정하는 공문을 보냈는데 이병도 신석호 빠졌어요. 이병도 신석호 넣자 그러니까 역사학과 교수 출신의 위원들이 난리가 났죠. 어, 이병도 신석호 선생을로 안 되지. 나 이거는 맨날 그만둘 거야. 해갖고 결국 이병도 신석호는 빠졌어요. 우리나라 이 구조기 때문에 이 식민사학이 계속하는 겁니다. 보세요. 눈 뜨고 보기 힘들어요. 사학과를 지망해 신석호 선생님 같은 분을 만나지 못했다면 학문의 길에 들어서지 못하지 않았을까 생각한다. 그러던 어느 날 신석호 선생님이 국편 근처의 다방에서 전화를 걸어서 좀 나오라기에 무슨 일인가 하고 급히 나갔더니 고려대학교에 사의를 표했더니 총장이 후임을 준비하라기에 자네를 추천했더니 다음 학기 강의를 준비하라는 것이었다. 정말 귀를 의심했다. 이제 모교의 전임교원까지 되었으니 사람의 일이란 참으로 알 수 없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친일 반민족행위 진상규명위원장 들어왔을 때 거절해야 되죠. 저는 오히려 이 사람들이 그 자리 하는 거는 이병도 신석호 보호하기 위해서 한 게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요즘 와가지고는. 그러니까 이 구조가 계속 안 바뀌는 구조. 한국 역사학계는 보수 진보도 없이 좌우도 없이 한통속인 구조. 제가 임나일본부설을 갖고 싸우고 지금 전라도 천년사, 전라도를 전부 다 외의 식민지라고 그려놔서 싸우면은 역사학자들이면 기본적으로 뭐 보수 진보 할 것도 없이 대한민국 소속의 역사학자면은 이쪽을 지지해야 되는데 죽이려고 난리 치는 거죠. 그 구조가 바로 대한민국 남한의 역사학계는 아직까지도 조선총독부 항무국이 그대로 지배하고 있다라고 보면 정확한 겁니다. 그래서 천구백구십오 년에 김영삼 대통령이 조선총독부 저거 폭파하려고 했더니 역사학자들 들고 일어나 난리 났죠. 기본 논리가 뭡니까? 아, 부정적인 유산, 불행한 역사도 역사니까 보존해야 된다. 얼마나 집요하게 반대 많이 했습니까? 그, 근데 그 당시에 그렇게 역사학자들이 막 반대했어도 국민 여론조사에 보니까 보존해야 된다는 삼십 퍼센트밖에 안 나왔고 오십 퍼센트 이상이 폭파해야 된다는 거 나왔어요. 우리 국민들은 똑똑한 겁니다. 김영삼 대통령이 폭파했는데 우리 경복궁 이 앞에 그대로 서 있었으면 이거 꼴이 뭡니까? 그런데 김영삼 대통령이 조선총독부는 해체시켰는데 우리 사회의 정신을 지배하고 있는 조선사편서에는 누가 해체하냐 이거예요. 결국 이 문제는 우리 국민들 스스로가 깨가지고 여러분 다음 선거 때 딴 거 당 보지 마세요. 선거 때 식민사학 해체하겠다 라고 하는 당 후보들에게 투표하고 이 식민사학 해체를 공약으로 내걸지 않으면 우리 당의 미래가 어렵겠다라고 하는 쪽으로까지 국민 여러분이 일어나셔야 이 문제가 해결될 거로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무책임한 말 같지만 해결책이 그거밖에 없어요. 저는 지금 있는 정당들이 역사관을 새롭게 하기를 바라고 이들이 새롭게 하지 못한다면 진정한 역사관을 가진 그런 정당이 새롭게 나와서 우리 사회에 우리 마음속에 조선사편제를 해체시켜 주길 바라요. 이제라도 늦었지만 깨어나가지고 이 식민사학을 우리의 뇌를 지배하고 있는 총독부 식민사학을 해체할 때 그때가 비로소 대한민국 광복의 진정한 광복의 원년이고 원일이다 라고 생각합니다.